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고 부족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역사를 주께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인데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실 때에 성령의 음성을 직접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전도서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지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어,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예, 오늘 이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잘 들어야 됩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구정설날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에 우리 교회에 또 에, 제가 받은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우리 주보에 항상 맨 앞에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주신 말씀 이렇게 적혀졌어요. 뭐라고 써졌어요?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신명기 칠 장 이십사 절. 이 말씀을 일월 일일 준비해가지고 에, 여기서 말씀을 선포하고 유, 저기 뭐야 가족방에 올렸는데 가족들 중에서 이게 들은 사람 있나요? 에, 들은 사람 없죠. 에, 그래, 이거 마침내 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이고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뜻을 들어보라. 그래가지고 신명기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 내용이 뭔가를 올렸는데 에, 여러분들이 바빠서 안 들었던지 간에 관심이 없어서 안 들었던지 간에 이것을 듣고 깨달은 자는 그 축복이 그대로 임할 것을 나는 믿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말씀이 어떤 사람이 전하던 간에 귀중한 것, 특별히 부모가 깨달은 것을 자녀들에게 전하는 것은 어떤 마음일까? 예, 우리 자녀들이 잘, 잘 되기를 원하죠. 이렇게 매일 매주마다 가까운 데 살아서 예배를 못 드리지만 다 떨어져 있지만은 떨어져 있어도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심령으로 매주 그렇게 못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예, 할아버지 계속해서 말씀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듣고 안 듣고는 상관이 없는데 다 안 듣더라도 이천이십삼 년도 첫 해 일월 일일 날 드리는 말씀은 한 번쯤은 생각을 갖고 들었어야 될 것이다 생각을 해요. 그렇게 못한 사람들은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마침내 하나님께서 에, 뭐 그들을 진멸하리라, 이 말씀은 더 일월 일일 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두 번째 말씀은 마침내 거부가 된다. 이삭에 대해서 창세기에 나오는 말씀에 이삭이 거부가 되는 그런 것을 마침내 우리는 부흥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전했고요. 세 번째 지난주에는 <coughs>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십니다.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신다. 이 마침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뭐 그 우리가 이제 딱 적소 종령이 마침내 끝내, 아 이제 예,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예, 첫째 날에 그 일월 일일 날 주셨던 그 말씀을 다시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거기에 모든 걸 풀어서 말씀했어요. 자, 오늘은 네 번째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간다. 어디에 이것이 있느냐 하면 육 절에 보면 육 장 육 절에 보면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이면 얼마가 돼요? 천년이 두 번이면 얼마야? 두 번 갑절이면 천년을 곱하면 이 곱하면 얼마요? 그렇지, 이천 년. 예, 우리 이건 똑똑해. 천년의 갑절이니까 이천 년을 산다고 하더라도 행복하지 못하면은 어떻게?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다. 그런데 어떤 한 곳으로 돌아가는가? 그렇죠? 이천 년을 살더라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면 한 곳으로 돌아간대. 그래서 오늘은 예, 이 말씀 네 번째 말씀으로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간다. 오늘 네 번째 말씀의 제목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진정한 인생의 행복이 무엇인가 생각해보고자, 생각해보고자 해요. 물론 우리 어린이들은, 어? 손자 손녀들은 아직 어리니까 뭐 행복이 뭐야? 행복이 매일매일 그냥 공부도 잘 안 하고 내가 놀고 싶은 대로 놀고 먹고 싶은 거 다 주고 뭐 다 하게 해줬으면 그냥 행복할 것 같으죠. 그렇죠? 어, 우리가 행복하다는 건 뭐야? 어린이들 숙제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놀러 다니고 막 이랬으면 행복할 것 같아. 맛있는 거 먹고 엄마 아빠랑 맨날 놀러나 다니고 얼마나 좋겠어.
그런데 그게 진짜 그런 것이 행복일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전도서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두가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어린이들은 예, 헛된 거 이런 거 우선 생각하지 말고요. 어떤 행복인가 되고 이제 엄마 아빠가 이 말씀을 잘 들어서 예, 전도서 일 장 이 절에만 가면은 다섯 번씩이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 이 헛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는 헤벨이라고 해요. 헤벨. 허망하다, 무익하다, 망령되다, 숨을 내쉬다, 증발하다. 이 히브리어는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나라 말하고 달라서. 그래서 헛되다라고 왜 이렇게 헛되다라고 했을까? 근데 이 전도서는 가장 이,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진짜 행복을 맛보고 모든 것을 다 해본 솔로몬 왕. 솔로몬 왕 들어봤죠?
네.
예, 다윗 아들이죠. 다윗 아들인데 다윗도 왕이었고 솔로몬이 그 아들 왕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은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다 받았어요. 모든 축복을 다 누린 가장 귀한 그, 어, 솔로몬 왕이 왕 노릇을 해, 왕도 하고 다 했는데 그 사람이 마지막 죽을 때 있잖아요. 인생을 살아보고 나니까 참 헛되는 거구나. 어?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그렇게 깨달은 것을 느껴서 이 책에다가 기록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저, 기록하라고 하셔서요. 그러면 일 장, 저 전도서 일 장서부터 오늘 육 장 본문까지는 어떠한 내용들이 있느냐 하면은 열두 가지의 소제목처럼 말씀하고 있는 게 있는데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는 세상의 지혜도 헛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데 지혜가 필요해요. 그죠? 영어도 수학도 모든 공부를 잘 해야 돼요. 근데 이 세상의 지혜, 지혜를 누가 주시는 걸까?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이 주죠. 그래서 이 세상적인 거 공부만 잘하고 하나님 모르면 그 사람이 좋을까 나쁠까?
나빠요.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헛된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세상 지식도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 공부 안 하면 안 돼요. 세상 공부 잘해야 되는데 막 아무리 좋은 대학교 나오고 다 해도 하나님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게 그 지식이. 그래서 헛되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장에 보면 세상의 쾌락이 헛되다. 쾌락이라는 건 뭐예요? 맨날 예를 들어서 오락실에 가고 놀고 자기 하고 싶으면 다 이렇게 해도 그때뿐이지 그게 다 헛된 거라는 거예요. 헛된 거. 그리고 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칠 절에 보면 죽음 앞에 지혜자의 허무. 어? 죽으면은 아무리 왕을 했던 지혜를 했던 사람이 그런 것들이 다 허무할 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장 십팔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인생의 수고가 헛되다. 인생의 수고가 헛되다는 거는 이제 너희들은 어려서 몰라요. 나이를 많이 먹어도 이렇게 할아버지 칠십이 다 됐는데 살아온 걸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참 정말 어떤 일을 했나 인생에 수고한 것이 때로는 헛되게 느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에 보면 죽음 앞에 인생이 허무해. 인생은 어, 허무해. 그렇죠? 금방 살았던 할머니 안 보이시지? 돌아가셔서 어? 야, 세상에 이런 거야. 살다가 언제 이렇게 헤어질지 몰라. 모든 사람들이. 어? 그래서 또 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학대받는 인생이 허무하고, 사 장 사 절로 육 절에 보면 시기받는 인생이 수고도 헛되고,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에 보면 홀로 사는 자의 것도 허무하고, 사 장 십삼 절로부터 십육 절에는 세상 권세가 헛되고, 오 장 십 절로 이십 절에는 세상 재물도 헛돼. 돈도 말이죠. 돈이 필요한 거지만은 그게 꼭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 재물을 많이 쌓아, 돈 많이 쌓아놨어도 헛되다는 거예요. 그리고 육 장 일 절로 육 절, 오늘 육 장 일 절로 육 절 낙을 누리지 못하는 것도 허무하다. 육 장 일 절에 그랬죠. 예, 그래서 네, 그리고 육 장 칠 절로 구 절에는 식욕을 채울 수 없는 수고의 헛됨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헛된 허무, 헛됨과 허무에 대한 열두 가지 중에 오늘 본문 열한 번째가 되는 낙을 누리지 못하는 자의 허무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다 이렇게 말해요. 예, 마침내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다. 여기에 마침내에 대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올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라고? 마침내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서 성경의 마침내를 찾아보니까 서른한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서른한 번이나. 그래서 그 말씀을 찾아서 귀한 것을 지금 계속 매주마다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세상 만사가 헛되고 헛되다 라는 말씀으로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다. 이 결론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고 완성되는 그 나라만 영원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거듭난 새 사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자, 이 말은 뭐냐 하면요, 이 세상에 한 세대는 오고 한 세대는 또 간다는 게 뭘까요? 우리가 살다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하나님 앞에 갔으면은 너희들이 사는 세대가 됐죠. 그리고 또 너희들이 또 이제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들이 또 세대가 되니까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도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년은 지금 역사 속에 흘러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한 세대가 됐죠. 우리가 새로운 날이 됐어요. 또 다음에 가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렇게 세대가 자꾸 세월이 가면서 바뀌지만은 이것이 영원한 게 없다. 이 땅은 그러면 매 막 몇억 년까지 막 이렇게 될까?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막 쭉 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느 시점에 가면 이 세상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사는 것은 이 땅에서 해 아래라고 하는 건 뭘까? 해는 어디에 있어요?
위에요.
하늘에 있죠. 그렇죠? 예, 하늘 저 위에서 우리를 비춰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해, 해의 모든 아래에 있어. 그죠? 해보다 높은 게 없어요. 해 밑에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해 아래서 수고하잖아. 공부하는 것도 수고하는 거, 아빠, 엄마가, 어? 어, 아빠는 회사에 가서 일하는 것도 수고하는 거죠. 땀 흘리고 수고해야 하네. 수고하는 거예요. 돈 벌어서 너희들 가르치려고. 엄마는 무슨 수고를 할까? 집에서 뭐 너희들 공부도 가르치고 맛있는 것도 해주고, 그렇잖아요. 건강하게 지켜줘. 이런 게 다 수고하는 거예요, 수고. 근데 그게, 예, 꼭 최고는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수고했던 것이 나중에 지나고 나면은, 자, 참 너희들한테는 잘한 거지만은 헛되고 헛되다. 왜? 사람이 아무런 낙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죠. 그러면 그거, 그 나라에만 새롭고 완성된 나라, 그 나라만 영원하고 그 하나님이 계신 곳만 아픔과 괴로움과 이런 게 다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거예요. 이 땅에서는 다 죽어요. 사람들이 나이 먹고 병들고 그러면 죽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가야 돼? 하나님 믿은 사람만 간단 말이에요. 안 믿은 사람은 못 가요. 그러니까 믿은 사람을, 하나님을 믿고 그 나라에 가는 사람은 행복하다, 행복하지 않다? 행복한 거예요. 예, 그래요. 그래서 허무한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사는 삶이 되는가? 그래서 여러분 앞에 묻겠는데, 행복한 거는 뭐예요? 어디서 오는 거예요? 행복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집, 큰 차 막 이런 데 살면은 진짜 행복할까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그런데 행복은 뭐다? 마음의 문제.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세상에서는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불행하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행복이냐 불행이냐 하는 것은 어떤 이렇게 환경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다? 마음에 있다. 마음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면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집에, 집에 있잖아요. 좋은 거 이렇게 막 많은 거 갖고 있다가 그렇지 못한 일이 생겨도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돼. 예? 그리고 하나님 옆에서 올바른 마음 자세를 갖추고 살아야 돼요. 마음이 행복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아, 내가 뭐 공부를 조금 못해도, 어? 공부를 못해도 좀 더 잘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그러면 돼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나는 공부를 못해서 머리가 바본가 봐 막 그러면서 자기 자책을 하고, 어떤 젊은 애들을 보니까 아니 세상에 대학교 떨어졌다고 저기 아파트 위에서 떨어져서 자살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지옥 가는 거야, 지옥 가는 거. 아, 무슨 대학교 떨어지면은 뭐 끝난 거야? 아니야. 또 다른 것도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하나님, 나는 뭘 하나님 하게 하시기 위해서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나 공부 잘해야 되는 게 원칙이지 공부 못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공부 못해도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공부는 잘해야 돼요, 학생이니까. 그런데 비록 그 공부를 잘못, 시험을 잘못 봤다고 해도 그런 것 때문에 비관해가지고 뭐 죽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주 불행한 일이에요. 불행한 일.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 자세로 갖출 때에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세, 생각을 해보는데, 자, 첫째는 누려야 된다. 누려야 돼. 누린다는 게 뭐냐? 이 절을 보니까, 이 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어. 하나님이 지혜도 주고 재물도 주고 모든 걸 다 줬어. 그런데 그걸 그 사람이 누리지 못하도록 했다고 한다면, 그런데 그 모든 걸 만들어 놓고 다른 사람이 누린다. 그래 이것이 얼마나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자, 내가 돈을 그냥 하나도 안 쓰고, 어? 엄마 아빠가 돈을 자기 꼭 필요한 것도 안 쓰고 그냥 다 모아만 놨어. 모아만 놨는데 만약에 그 돈 모아놓은 사람이 있잖아요. 돈을 모아놓은 사람이 갑자기 아픈 병이나 뭐 이런 사고로 해서 죽었어. 만약에 죽었어. 그러면 자기가 돈 모아놓고 자기는 하나도 못 썼어. 그쵸? 그럼 누린 게 아니야. 그런데 다른 사람이 누린단 말이에요. 누가? 물론 뭐 부모들이 만들어 놓은 거는 자식들도 쓰니까 상관없죠. 그런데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하면 우리가 어? 이렇게 모든 부족함이 없는 소원의 부족함이 없도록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이거 하나님께 받았는데 하나님께 받은 걸 깨닫지 못하고 그걸 누리지 못하면은 다른 사람이 누리게 된다. 너한테 줬는데 네가 그걸 누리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만해서 하나도 못해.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많은 것을 감사함으로 누리지 못하면 행복할 수 있다 없다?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누린다고 하는 것은 어원적으로, 어원적으로는 발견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건 뭐냐 하면 그걸 다 줬는데도 못 깨달은 사람, 눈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서 누린다라는 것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는 다른 애들은 같은 거를 줬는데도 밥, 이걸 못 누려. 못, 못 누리고 그냥 막 돼지처럼 모으기만 할래. 그런데 이걸 깨달은 사람은 어떨까? 아, 하나님은 이거 주신 것을 잘 누리라고 그래서, 그래서 누리는 거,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저렇게 하나님이 주신 거 감사해요. 그래서 또 맛있는 것도 주시면 감사했습니다라고 잘 먹고 이래야지, 맛있는 것도 내가 나중에 뒀다가 막 먹어야지 하고 돼지처럼 모아놨더니 다 썩어버렸어. 그러면 누리는 게 못 누리는 게 못 누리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예, 감사한 마음으로 그걸 발견하고 사용하고 즐기고 나누고 베푸는 거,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정말 좋은 것을 받았고 많은 것을 받았고 정말 소중한 걸 받았습니다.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을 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깨닫, 깨닫지 못하는 누리지 못해요. 그리고 그것들을 감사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행복하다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나칠, 지나칠 정도로 목적에 지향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목적 지향적인 인생. 이 말이 뭐냐? 목적을 정해놓고 나면 그 목적을 위해서 과감하게 모든 걸 희생해요. 그러니까 인생의 한순간 한순간도 오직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거, 이게 물론 목적이 나쁜 건 아니에요. 목적은 중요한데, 그러나 지나치게 목적 지향적인 인생을 살다 보면은 그 목적이 지나간 뒤에 허탈해진다. 왜 그러냐면 목적을 이루었어요. 목적을 이루니까 또 다른 목적을 향해서 가야 돼요. 그런데 그것은 그 행복은 잠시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목적 달성에 만약에 이루려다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그 목적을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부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걸 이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패배감이 깊단 말이에요. 그래서 행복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등산하는 사람들은 그래죠. 그 산에 올라갈 때 많은 힘이 있는데, 힘이 들었는데 막상 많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요? 아, 정복하니까 좋죠? 근데 정복하고 거기서 끝까지 사는 거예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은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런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소중한 거예요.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다 소중하다. 인생의 모든 인간관계들이 다 소중하다. 가진 모든 것들과 처한 모든 상황들이 다 소중하다. 그래서 우리는 뭐요? 모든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며 감사하게 받고 어떻게 누리며 살아가야 돼요. 누리며 살아가야 돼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많은 것을 받았죠. 그렇죠? 어때요? 그런데 욕심 때문에 내게 없는 것만 보고 그것을 더 가지려고 세월을 허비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불행해지는 거죠. 지금 내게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며 행복할 수 있다. 그리고 귀한 열매도 거둘 수가 있다. 두 번째는 만족해야 한다. 첫째 뭐라 그랬어요? 누려야 한다. 누려야 한다. 두 번째는 만족해야 된다. 삼 절을 봅니다. 삼 절 보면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어떻게 해요? 만족하지 못하고, 에? 여기 만족하지 못하고, 그쵸? 어.
그러니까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낙태된 자보다 그가 낫지 아니하다. 자, 만족해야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건이 아무리 좋아도 만족하지 못하면 행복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예. 조건이 아무리 나빠도 만족하면 행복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렇죠. 아, 우리 예원이는 참 똑똑하네요. 앞에서 저렇게 대답을 이해를 잘하고 다 하는데 다른 사람은 다 자는 것 같아요. 눈이 이래 이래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원이는 초롱초롱하네 이름하고, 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이십삼 편 오 절에 보면 다윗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모든 것에 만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모든 것이 자기에게 과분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고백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고백을 하면 우리가 살 수 있을까? 내 잔을 제대로 파악해, 파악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요, 어? 내 잔이 크고 내가 잘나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잔을 채울 수가 없어. 왜 그러니까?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았는데도 자기가 교만하고 맨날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채워줘도 이런 그릇에 물을 가득 채웠는데도 다 있는데도 자기가 볼 때는 없다고 그래갖고 맨날 불평하고 있어. 그래서 시편 팔 편 사 절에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다윗은 말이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는 있잖아요, 왕이 됐는데, 왕이 됐는데도 뭘 돌아보면, 야, 나 옛날에 양 치는 사람이야. 양을 치고 힘들게 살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참 하나님 나 같은 거, 예? 왕의 자격도 없는데 나를 왕을 만들어 주셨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왕의 자리에 올라서 이 은혜를 잊을 수가 없어갖고 그는 어떻게 했어요? 맨날 자기 자신을, 예? 이 낮게 평가하고 모든 것이 과분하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게 내 잔이 넘쳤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잔이 넘쳤나이다라고 고백했어. 사랑하는 우리, 예, 손자 손녀 또 우리 자녀들, 우리 마음을 낮춰야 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잔이 넘치는 경험을 체험할 수가 있다. 내 욕심이 끝까지 욕심이 막 높으면 암만 많은 걸 줘도 행복하거나 감사가 없는데, 아 나는 아이고 나는 뭐 요만큼만 줘도 그치? 아이고 없었던 걸 이렇게 줘. 아이고 감사해. 엄마 감사해. 아빠 감사해. 우리 예원이는 예림이는 보니까요 감사가 입에 아주 붙었어요. 할아버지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할머니 감사해요. 할아버지 감사해요. 이거 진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는 거는 아주 귀한 거예요. 근데 그게 입술로만 그냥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감사해서, 아, 그래도 할머니가 나를 사랑해 줘갖고 이걸 주시니까 진짜 감사해요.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얼마나 어, 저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잔이 넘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때, 자, 오늘 우리 자녀들은 남편은 아내에게 나 같은 사람에게 내 아내는 정말 과분한 사람이야 이렇게 할 때, 또 아내는 남편에게 나 같은 사람에게 내 남편은 정말 과분한 사람이야 라고 고백하면서 사는 부부 사이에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범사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평안할 때, 평안할 때, 평안할 때 행복하다. 오 절 봅니다. 오 절. 햇빛도 보지 못하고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여기 평안이라고 하는 평안할 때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현대인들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은 할아버지가 살던 옛날하고 비교해 보면은 너무나 많은 것들을 있잖아요. 누리고 사는 거예요. 할아버지 때는 못 먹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 밥을 세 끼를 못 먹어 없어서 굶어 굶어요. 점심에는 그냥 어? 고구마나 저기 뭐 감자 이런 거나 조금 쪄먹고 김치 뭐 깍두기 그런 거 먹고 그냥 배 채워갖고 물, 저 보릿고개 노래 알죠? 얘야 뭐 뛰지 마라 뭐 그러죠. 배 꺼질라. <laughs> 그거 지금 니들한테 그런 얘기가 하는 게 옛날에 그 사람이 그런 시절을 살았단 말이야. 왜냐면 밥도 못 먹었는데 막 뛰어다니고 그러면 배가 금방 꺼지면 배고프잖아. 지금 니들은 막 밥 먹고 나면 막 운동하라고 뛰라고 그러지, 그치? 운동하라고. 응. 그런데 그때는 그게 아니야. 배 꺼지면은 힘이 빠지고 줄 것도 없으니까 그냥 조용히 걸어다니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거 의식주, 의, 자, 옷도 지금 옷 얼마나 좋은 옷들이 많이 있어. 옛날에는요 옷이 좋은 옷이 아니었어요. 이런 옷이 구경도 못해요. 그리고 밥도 그렇고, 어? 또 주택, 집, 시골집 가면은 다 뭐요? 막 그냥 벌레도 나오고 거기에 막, 어? 어? 소, 돼지 기르고 같이 살고 그래가지고 집이 시골집 이렇게, 에, 니들은 못 봤을 거야. 초가집 있어요. 초가집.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에 살고, 그러니까 막 방에 들어가서 잘래도 막 그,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거야? 이렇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제 할아버지 시대보다 너희 시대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과학이 첨단 과학이라고 하고 의학도 첨단 의학이라고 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옛날 같으면 이 핸드폰 이거 생각도 못했죠. 에? 손에다 들고 다니는 전화, 큰 전화 놓는 것도 못, 못했는데 할아버지 시대는 전화가 없었어요. 어? 그러니 지금은 뭐 너희들 좀만 해도 이거 핸드폰 갖고 다니면서 뭐 카톡 얼마나 좋은 세대에 살고 있냐고 이게. 그리고 과거와 비교할 수 없는 좋은 환경을 누리고 있는데, 그러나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어도 평안하지 않으면 어떻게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평안해야 돼. 마음이 맨날 불안해. 불안하고 막 죄짓고 쫓겨다니고 그러면 그 행복할까?
아니요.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좋으면 뭐하냔 말이야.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그죠? 맨날 뭐 죄짓고 나쁜 짓 해갖고 말이야. 경찰서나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런 사람들, 이게 범죄자들 이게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만찬을 이렇게 먹을 맛있는 만찬을 다 베풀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야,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라고 하는구나. 나를 십자가에 팔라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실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열두 명이 야, 누가, 누가 우리 예수님 판다는 거, 누가 스승을 판다는 거요? 이게 말이 돼? 술렁술렁술렁 하면서 예수님과 이제 헤어져야 된다고 하니까 자기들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도대체 예측할 수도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몰려와. 그래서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 그래서 제자들을 보니까 다 걱정이, 예? 다 걱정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을 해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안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내가